안녕하십니까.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류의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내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해 인류에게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동시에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낸 것에 대한 내용으로 나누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가신 후 귀하신 예수라는 이름을 남기신 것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한 모습을 자신을 죽인 빌라도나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나타나 보여주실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예루살렘 공중에 나타나셔서 수많은 사람에게 보여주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부활한 사실을 제자들과 500여 형제들에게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믿는 우리들이 대신 사람들에게 부활을 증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제자들과 모인 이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령을 보낼 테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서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도들을 포함한 120명의 성도가 성령을 기다리며 오직 기도하는 것에 전념했습니다. 10일이 지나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어떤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것을 죽기 직전에 보기도 하고 환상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며 믿음을 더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시면서 예수라는 이름을 남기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각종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행할 때 성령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수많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사도 바울은 귀신이 들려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심지어 믿지 않는 자도 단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시도했습니다. 누가복음 9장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이 있고 사도행전 19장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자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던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자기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적과 더불어 환난, 어려움, 박해, 굶주림, 헐벗음, 위험, 칼의 위협 역시 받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라는 이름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에 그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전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으로 제자들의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한국 땅에서 태어난 우리도 예수라는 이름을 듣고 그리고 믿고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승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